안녕하세요. 오늘 청취자분과 함께 아주 흥미로운 기술, 네, 테슬라에서 나온 특허를 한번 파헤쳐볼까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에너지 저장셀 cradle이라는 건데, 이름만 들으면 살짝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걸 아주 쉽게, 네, 정말 옆에서 설명해 주듯이 알아보는 거예요. 에너지 저장셀 cradle, 이게 대체 뭐고 왜 중요한지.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복잡한 기술 용어보다는 그래서 이게 뭔데? 딱 이 질문에 집중해 보죠.
네네.
자, 그럼 이 에너지 저장셀 cradle 아주 간단히 말하면 뭔가요?
정말 간단하게 말하면요. 로봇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에너지 셀을 담는 특별한 보호 상자, 아니면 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하, 그러니까 배터리를 넣어두는 집 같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에너지 셀을 안전하게 제자리에 딱 고정해 주는 거죠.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 이게 그냥 배터리 담는 상자가 아니라고 하던데요. 뭔가 특별한 점이 있다면서요?
바로 그 점이 이 발명의 핵심인데요. 첫째로는 이 cradle에 로봇의 뭐 다리나 팔 같은 다른 부품들 있잖아요.
네네.
이걸 직접 연결할 수 있는 붙이는 자리, 그러니까 부착 지점들이 있어요.
다른 부품들을 바로 붙인다?
네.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이 cradle이 로봇의 구조적인 뼈대 역할까지 한다는 거예요.
네, 뼈대 역할까지요?
네네. 구조적인 지지대 역할을 하는 거죠.
와, 그럼 로봇 만들 때 따로 뼈대를 덜 만들어도 되니까 로봇이 좀 더 가벼워질 수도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여러 부품 기능을 하나로 합쳐서 더 단순하고 가볍게 만드는 거죠. 효율적인 설계예요.
와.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또 다른 중요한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오, 또 뭐가 있죠? 로봇 하면 막 열이 많이 날 것 같은데 혹시 그런 거랑 관련 있나요?
네, 예리하신데요. 바로 냉각 기능입니다.
아하, 냉각.
네. 배터리나 로봇의 그 두뇌 역할을 하는 컴퓨터는 일하면서 뜨거워지잖아요.
그렇죠. 열 많이 나죠.
이 cradle에는 공기나 뭐 냉각수 같은 게 이렇게 지나다닐 수 있는 길, 유체 경로라고 하는데 이런 걸 만들거나 아니면 열 식혀주는 판, 방열판 같은 걸 붙여서요.
네.
이 열을 효과적으로 식혀주는 역할까지 해요.
와. 그러니까 배터리도 담고 로봇 뼈대 역할도 하고 심지어 냉각까지. 정말 똑똑한 부품이네요.
그렇죠. 여러 기능을 하나로 합친 거죠. 마치 내장된 에어컨 통로나 라디에이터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흥미롭네요. 그럼 아까 말씀하신 로봇 팔다리 같은 거는 이 cradle에 어떻게 딱 단단하게 붙이는 건가요? 뭐 접착제 같은 걸 쓰나요?
아니요, 아니요. Cradle에 미리 딱 정해진 연결 지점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다리 부분 부착 지점, 팔 부착 지점, 뭐 머리 부착 지점, 심지어 컴퓨터 부착 지점까지요.
네.
이런 부분들에 뭐 나사나 볼트로 단단히 조이거나 아니면 그냥 딸깍하고 끼우는 방식 있죠. 스냅 방식. 그런 식으로 고정할 수 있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아, 딸깍 하고 끼우는 거요. 그렇게 직접 연결하면 로봇 전체가 훨씬 튼튼하고 안정적이겠어요.
네, 맞아요. 로봇의 안정성이 확 높아지죠.
그리고 cradle 자체도 굉장히 견고하게 만들어져서요. 특허 문서를 보면 최소 20kg 이상의 무게나 힘도 견딜 수 있다고 나와요.
20kg이요? 와, 생각보다 엄청 튼튼하네요.
네, 꽤 무거운 하중도 버틸 수 있는 거죠.
아까 컴퓨터 이야기도 잠깐 나왔는데 그럼 로봇의 두뇌인 컴퓨터를 이 cradle에 딱 붙일 때도 냉각이 같이 되는 건가요?
네, 바로 그 부분도 아주 효율적으로 설계됐습니다. 컴퓨터 시스템을 이 cradle에 붙일 때요. 그 둥 사이에 일부러 작은 틈이나 통로, 아까 말한 유체 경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아하, 그 사이로?
네, 그 사이로 이제 시원한 공기 같은 게 슝 지나가면서 cradle이랑 컴퓨터를 한꺼번에 식혀주는 거예요.
와, 정말 효율적이네요. 일석이조인데요.
맞아요. 뭐 양쪽에 열을 잘 내보내는 핀, 그러니까 방열판이 달려 있을 수도 있고요.
네네.
공기가 뭐 옆으로 빠져나가게 측면 통풍구 하거나 위로 빠져나가게 상단 통풍구 길을 내주기도 하고요. 다양한 방식이 가능해요.
자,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요. 이 에너지 저장셀 cradle이라는 게 그냥 배터리 상자가 아니라 정말 로봇의 핵심 부품 같은 느낌이네요. 뼈대도 되고 부품 연결도 하고 냉각까지 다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을 아주 영리하게 하나로 통합한 거죠.
통합이 핵심이군요.
네, 이렇게 하면 로봇을 더 단순하게 또 더 가볍게 그러면서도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복잡한 시스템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 보여주는 좋은 엔지니어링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네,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 cradle이 아까 20kg 이상도 견딜 만큼 튼튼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튼튼하면서 여러 기능이 하나로 딱 합쳐진 설계가 로봇 말고 예를 들어 우리가 매일 타는 전기 자동차나 아니면 작지만 되게 강력한 힘과 배터리가 필요한 다른 첨단 기계들에는 또 어떻게 쓰일 수 있을지 상상해 보는 거예요. 이것도 꽤 흥미로운 질문 아닐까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거리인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충분히 확장될 수 있는 기술이죠.